동서, 지금 바쁜데 나중에 전화하면 안 될까? 아, 형님이 아무리 바빠도 저보다 바쁘겠어요? 용건만 말할게요. 다음 주 금요일 저녁 7시 형님 가게 예약 좀 하죠. 우리 회사 애들 데리고 거기서 회식할게요. 그날 예약 잡혀 있어서 안 돼. 아, 맙소사. 형님, 지금 저랑 장난해요? 아, 제가 뭐 갈 데가 없어서 형님네 양갈비집 간다는 줄 아는 모양인데. 글쎄, 갈 데 많으면 거기 가. 우린 안 돼. 형님, 제가 형님 생각해서 그러는 거잖아요. 먹고 사는데 좀 보태주려고 그랬더니 정말 이렇게 나오시기에요? 아, 그래, 고마워. 동서 마음은 잘 알겠는데 이미 잡혀있는 예약을 나더러 어쩌라는 거야. 다른 날로 바꾸던지 다음에 다시 오던지 해. 그쪽 예약을 취소하시면 될걸. 뭘 그렇게 복잡해요? 어떻게 그래. 한 달 전에 예약하신 단골 손님이야. 몇 명이나 됐는데 그래요? 우린 20명도 넘게 가요. 뭐가 더 이익이겠어요? 머리가 있으면 생각을 좀 하세요. 20명이 양갈비 한 대씩만 먹어도 그게 돈이 얼만지 알긴 알아요? 아, 글쎄, 20명이고 200명이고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나도 장사 철학, 장사 철칙이란 게 있어, 동서. 우길 걸 우겨. 철학? 철학? <laughs> 진짜 웃기는 소리 하시네. 아니, 솔직히 형님네 양갈비가 뭐 대단히 맛있는 줄 착각하시는 모양인데 얼굴 팔아 장사하는 주제에 철학은 무슨 철학이에요. 뭐라고? 동서 지금 말 다 했어? 말이 좋아 양갈비집이지 술장사 아니에요? 술장사. 아주버님이 왜 돌아가셨겠어요? 형님이 맨날 남자들한테 술 따르면서 헤헤거리니까 그거 보다가 화병 나서 돌아가신 거잖아요. 동서, 이런 식으로 할 거면 연락하지 말아라. 나 지금 굉장히 불편하다. 어머, 이 형님 좀 보시게. 지금 뭐 협박하시는 거예요? 형님이 연락하지 말라고 하면 내가 겁먹고 아, 예, 죄송합니다, 형님. 이럴 줄 알았어요? 아니, 그럴 위인 아니란 거 정도는 나도 알지. 우리가 한 집 식구가 된 지 얼만데 내가 그 정도도 파악 못했겠어? 아무튼 동서가 알아서 해. 우리 가게는 안 돼. 형님이 알아서 하세요. 아주 중요한 손님도 가시니까 자리 비워두세요. 동서 손님이지 내 손님 아니잖아. 난 분명히 말했다. 형님! 형님!
그날 밤. 여보, 나왔어. 오늘도 매출 장난 아니었지. <laughs> 그래서 기분이 좋았는데 동서한테 전화 오는 바람에 기분 잡쳤어. 왜 전화 왔겠어. 괜히 남의 속 긁으려고 그랬겠지. 걘 도대체 왜 그런지 몰라. 당신이 옆에 있었으면 내가 이런 얘기할 때 당신은 뭐라고 했을까? 과거. 재수 씨가 또 그랬다고? 내가 이 인간을 그냥... <laughs> 어이구, 뭘 어쩔 건데 팔을 걷어붙이고 그래? 당신 속상하니까 내가 대신 들이받으려고 그러지? 네, 간두셔. 도대체 동서는 왜 그럴까? 내가 동서한테 뭐 잘못하는 거 있나? 내가 동석이 자식한테 전화해서 야단이라도 좀 칠까? 아, 당신이 서방님한테 행여나 그러겠다. 어머님보다 더 우쭈쭈 곱게 대하면서. 아, 그래서 그런가? 당신이 서방님 떠받드니까 동서도 그거 보고 자기가 윗사람인 것처럼 날 못 잡아먹어서 안달인 걸까? 내 잘못이지 뭐. 아, 그게 또 왜 당신 잘못이야. 본질을 따지고 들어가 보면 내 존재 자체가 잘못인 거잖아. 아유, 아우, 내가 미안하네요. 당신이 그런 생각할 줄 뻔히 알면서 내가 또 얘기를 꺼냈네. 아니야. 동석이도 알게 모르게 나 무시하는 거 사실인데 뭐. 형이 돼가지고 동생보다 나은 일을 해야 되는데 트럭이나 몰고. 그나저나 어머님 왜 당신을 입양해놓고 서방님을 또 낳은 거지? 나도 물어본 적 있어. 한창 예민한 사춘기 때. 어머님이 뭘 하셔? 뻔하지 뭐. 아이가 안 생겨서 날 입양했는데 덜컥 동석이가 생긴 거지. 그런 대답 들을 줄 알고 있었어. 근데 그게 또 동석이 잘못은 아니잖아. 누구 잘못도 아니지. 얘기가 샜는데 재수 씨가 왜 그러냐면 당신이 너무 예뻐서 그래. 질투하잖아, 재수 씨가 당신. 질투는 무슨. 왜? 동석이도 뻑하면 그러잖아. 당신 얼굴 완벽한 미인용이라고. 뭐 성형외과 의사식이나 되는 서방님이 한 얘기니까 아주 틀린 말은 아니겠지만 서방님이 뭐 그 얘기를 좋은 뜻으로 했나?
좋은 뜻 아니면? 아, 몰라서 물어? 서방님 맨날 내가 이 미모로 당신 꼬셨다고 꽃뱀이라고 했었잖아. 나쁜 자식. 다시 생각해도 기분 나쁘네. 형수한테 말을 그따위로 하다니. 상관없어. 나만 아니면 되고. 트럭 운전사 꼬시는 꽃뱀도 있나? 이왕 꼬실 거면 더 대단한 사람을 꼬셨겠지. 어? 그 말은 그럴 수도 있었단 뜻이야? 설마요. 당신은 제 첫사랑이자 마지막 사랑인데요. 이 말 듣고 싶어서 그러지? 어떻게 알았지? 아, 치. 하여간 서방님이랑 동서 인생 그따위인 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는 거지 뭐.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답은 정해져 있지. 뭔데? 개무시? <laughs> 그래, 무시하자고. 당신도 재수씨 얘기에 너무 속상해하지 말고. 며칠 후 시댁 제사. 형님 아주버님이 어쩐 일이세요? 우리가 뭐 못 올 때 왔어? 아버지 제사잖아요, 오늘. 그러니까 동석 씨 있는데 왜 굳이 아주버님이 오시냔 말이에요. 재수 씨, 무슨 말을 그렇게 합니까? 큰아들이 아버지 제사에 온 게 뭐 잘못된 거예요? 아, 형, 왜 주리한테 큰 소리야? 주리가 뭐 틀린 말 한 것도 아니잖아. 가끔 나도 불편해. 아버지 제사 형님 오시는 거. 서방님, 말씀 조심해주세요. 양아들도 아들이에요. 어머님도 아무 말씀 안 하시는데 왜 서방님이 그러세요? 아우, 이게 무슨 냄새야. 아우, 누린내. 형님, 가게에서 바로 왔어요? 오실 거면 목욕이라도 좀 하고 오시든가. 동서, 사람 면전에서 그렇게 말하면 동서 속은 편해? 속이 편할 리가요. 아우, 아우, 울렁거려. 오늘은 날이 날이니까 내가 참는다. 아휴, 엄마한테 얘기해서 호적 정리를 하든가 해야지. 그래, 여보. 이러다 어머님 돌아가시면 유산까지 상속받는다 그러겠다고. 다시 현재 회식날. 형님, 제 말 못 알아들었어요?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에요? 동서야말로 내 말 귓등으로 들었어? 내가 안 된다고 했어, 안 했어? 왜 이렇게 무대뽀로 들이닥쳐서 어거지를 쓰고 그래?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한마디 거들어도 되겠습니까?
회장님이 왜요?
실은 이 집이 맛있다고 소문이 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마침 김 대표가 아는 집이라고 해서 제가 여기 오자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좀 안 될까요? 매출 장난 아니게 올려드리리다.
말씀은 감사한데 보시다시피 이미 예약 손님들이 계셔서요. 죄송합니다. 회장님, 제가 죄송하네요. 여기 사장님이 원래 일 처리가 좀 꼼꼼하지 못해서요. 형님, 빨리 자리 좀 마련해 봐요. 동서는 눈이 없니? 만석인 거 안 보여? 식사하고 계신 손님 나가라고 해?
그래, 김 대표. 오늘은 다른 데로 가고 다음에 오지.
어머, 아니에요, 회장님. 잠깐만 기다리세요. 저기 손님들, 주목! 죄송한데 저희가 여기 통으로 예약했거든요. 좀 나가주시겠어요? 동서, 미쳤어? 왜 이래? 사장님, 어떻게 된 거예요? 아까부터 너무 시끄러워서 밥 먹다 체하겠어요. 죄송해요, 손님. 금방 정리할게요. 아, 기분 나빠서 그냥 가야겠어. 다들 일어나자. 2차 가자고 그냥. 어머, 아니에요. 드시던 거 다 드시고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됐어요. 아휴, 진짜 죄송합니다. 다음에 오시면 제대로 서비스해드릴게요.
괜히 분란을 일으켜서 사장님께 민망해서 안 되겠네요. 김 대표, 가자고. 다음에 다시 오자고.
어머, 저 자리 비어요, 회장님. 회장님! 그날 밤. 형님, 제정신이에요? 진짜 저 망하게 하려고 작정한 거냐고요. 형님이 나 질투하는 건 알고 있었는데 내가 사업 확장 좀 시켜보겠다는 게 그렇게 보기 싫으냐고요. 하, 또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려고 그래. 내가 데리고 있는 연예인들 앞에서 사람 쪽준 거는 그렇다 쳐요. 내가 오늘 중요한 손님 모시고 간다고 그렇게 부탁을 했건만 사람을 그렇게 민망하게 해요? 그것도 회장님 앞에서? 동서가 한 게 부탁이었어? 난 또 협박인 줄. 동서 사는 세상에선 부탁을 그딴 식으로 하나 봐. 그럼 뭐 내가 형님한테 무릎이라도 꿇고 부탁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건 아니지. 무릎 꿇고 빌었어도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야. 그리고 동서만 망했니? 동서 어거지 부리는 바람에 우리 손님들 다 나가신 거는 어떻게 보상할 건데? 단골 손님들 다신 안 오시면 그건 어떻게 할 거냐고. 그게 그렇게 억울하면 영업방해로 고소장 날리시든가. 그래. 그거 좋은 방법이네. 알려줘서 고마워, 동서. 내가 이래서 누린내 나는 양갈비집 안 가려고 했던 건데. 그놈의 영감탱이 진짜.
도대체 그 영감탱이가 누구길래 이렇게까지 하는 거야? 형님이 알면 뭐 도와줄 수 있어요? 우리 회사에 투자하실 양반이라고요. 아, 그 양반도 보는 눈 없으시네. 망하려고 작정을 했던가. 뭐요? 형님, 세상 그런 식으로 살지 마세요. 누가 할 소리? 한 달 후, 동서 시점. 너 이게 뭐냐? 뭔데? 아, 이거 별거 아니야. 법원에서 고소장이 날아왔는데 별거 아니라고? 아, 이런 일 한두 번이야. 데리고 있던 애들이 정산 안 해주고 데뷔 안 시켜준다고 발악을 하는 거지. 지들 실력 안 되는 줄도 모르고. 그럼 이건 뭐야? 고발인이 형수님인데? 뭐? 형님이? 아니, 이 인간이 진짜 하란다고 진짜 해? 뭘 어쨌길래 형수님이 이렇게까지 해? 가만 안 둔다 내가. 가게를 다 엎어버리든지 해야지. 어, 전화다. 나 잠깐 전화 좀 하고 올게. 요즘 왜 자꾸 전화를 나가서 받아? 당신 바람표? 사업하는 사람 처음 봐. 사업 기밀 몰라? 잠시 후. 아, 회장님, 전화를 제가 늦게 받았죠. 일 처리할 게 많아서요. 죄송해요.
괜찮아, 괜찮아.
근데 저 어쩐 일로 마음 굳히셨어요? 계약서 준비할까요?
네, 뭐 좀 하나 물어보려고.
그럼요, 그럼요. 뭐든지요.
<clears throat> 그때 그 양갈비집 사장은 동서지간이라고 했던가?
아, 저희 형님 때문에 기분 많이 나쁘셨죠? 안 그래도 제가 단단히 혼쭐 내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투자 계획 철회하시거나 그런...
아니, 기분이 나쁜 게 아니라 투자는 하지.
어머, 정말이에요, 회장님?
대신 조건이 하나 생겼어.
조건이요?
김 대표 동서가 사별을 했다고 했나?
아, 저희 형님이요. 다시 화자 시점. 며칠 후. 고소장 받았어? 난 그럴 생각까진 아니었는데 동서가 고소하라고 해서 했어. 여기 올 때 씩씩거리면서 올 줄 알았더니 왜 그렇게 생글거리면서 와? 무섭게. 어머, 형님도 제가 무슨 귀신이에요?
무섭긴 뭐가 무섭다고 이러셔. 귀신보다 사람이 더 무섭지. 그렇고 말고. <laughs> 아, 우리 형님 농담도 잘하셔. 어? 진짜 이상한데? 뭐 잘못 먹었어? 난 동서가 이렇게 생글거릴 때가 제일 무섭더라. 무슨 헛소리 나올지 몰라서. 헛소리는요. 마침 오늘 가게 영업 안 하시나 봐요? 쉬는 날이야. 볼일 있어서 잠깐 나왔어. 세상에, 잘됐다. 볼일 다 끝나셨으면 저랑 어디 좀 같이 가요, 형님. 동서, 진짜 왜 이래? 능구렁이처럼. 아, 이상해. 에이, 이상할 게 뭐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제가 그때 좀 너무 심했던 것 같아서 사과도 할 겸. 사과 받은 걸로 칠게. 고소 취하해줘? 아니, 그게 아니고요. 형님, 아주버님 돌아가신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이렇게 칙칙한 옷 입고 다니시는 거 제가 보기 안쓰러워서 그래요. 오늘 제가 형님 위해서 법카 오픈할 테니까 일단 갑시다. 어딜 가자는 거야? 아, 글쎄 따라오기나 해요. 오늘은 우리 형님 남이 해주는 밥 드시고 남이 사주는 옷 입고 기분 좀 내세요. 싫어. 이상해. 안 갈래. 그러지 말고 한 번만요. 제가 진짜 이렇게 부탁할게요. 잠시 후 백화점. 어머, 우리 형님 진짜 섹시하시네. 이런 육감적인 몸매를 저런 몸빼바지에 감추시는 건 죄악이지, 죄악. 이거 가슴이 너무 파였잖아. 이런 건 내 스타일도 아니고 불편해. 빨리 무슨 꿍꿍이인지나 말해. 형님, 두말하지 말고 오늘은 나 하자는 대로 합시다. 오늘 우리 형님 팔자 고치는 날이에요. 내 팔자가 뭐 어디가 어때서? 양갈비 누린내 언제까지 풍기고 다닐 거예요. 이젠 고급스러운 향수 냄새 풍깁시다. 아주버님 돌아가신 게 벌써 5년이라고요. 동서, 말하는 거 들으면 들을수록 이상해. 나 그냥 갈래. 아, 일단 그냥 계셔. 이거 입고 나랑 갈 데가 있어서 그래요. 또 어딜? 이런 걸 입고? 아, 입담한 것 같지. 아, 불편해. 원래 예뻐 보이려면 여자는 좀 불편해야 돼, 형님. 갑시다. 잠시 후 호텔. 호텔? 여긴 또 무슨 일이야? 호텔 뷔페 뭐 그런 거 먹게? 아, 돈 아까워. 나가서 국밥이나 한 그릇 사 먹자. 어? 호텔 뷔페라뇨. 도대체 형님은 저를 뭘로 보고? 스위트룸 예약해놨어요. 스위트룸? 아니, 대체 무슨 일이길래. 다 왔다. 회장님, 저 왔어요.
회장님?
어이구, 제 사장님 오셨습니까? 이거 참 옷이 날개라더니 안 그래도 아름다우신 분이 이렇게 차려입으니까 눈이 다 부시네요.
누구시더라? 어머, 이 형님 좀 봐. 회장님, 우리 형님이요. 안면인식 장애가 좀 있어서 사람을 잘 못 알아봐요. 왜 형님, 그때 양갈비집 가셨던 그분이요. 뭐 하세요? 인사드리세요. 인사를? 왜? 이분이 여기 왜 계시는 건데? 형님, 이분이 형님 찍었어요. 뭐? 뭘 찍어?
실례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김 대표한테 부탁을 좀 드렸습니다.
무슨 부탁을요? 형님, 잠깐만. 회장님, 저 형님이랑 잠깐 얘기 좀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그래, 어리둥절해 하시는 것 같은데 충분히 잘 말씀드리라고.
그럼요, 그럼요. 편히 쉬고 계세요. 금방 돌아올게요. 잠시 후 옆방. 빨리 설명해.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아, 왜 이렇게 눈치가 코치예요? 내가 형님 팔자 고쳐준다고 했죠? 저 양반 청담동에 바만 몇 개 가지고 있는지 알기나 해요? 그 동네 알아주는 이거라고요, 이거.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건데? 아, 센스 없는 줄은 알았지만 이 정도까지인 줄은 또 몰랐네. 형님, 그렇게 무식하게 돈 벌지 마시고 기회가 왔을 때 몸으로 때우라고요, 몸으로. 하룻밤이면 큰 거 한 장은 될 거고 형님이 몸만 잘 쓰시면 팔자 고치는 건 시간 문제라니까요. <laughs> 제 정신이야 지금? 아, 제정신이지 그럼. 저 양반 천만 셋이에요. 다들 지방에 백화점 커피숍 하나씩은 다 가지고 있다고요. 거기다 형님이 저 양반 아들이라도 낳아봐. 재산 절반은 떼어줄걸요? 형님 평생 꾸정물에 손 안 담그고 살 수 있게 해준다는데. 아, 왜 이렇게 뻣뻣하게 굴어요? 보자 보자 하니까 인연이 진짜. 아! 아! 이게 뭐 하는 짓이에요? 뭐 하는 짓이긴. 호텔 화병 쏟아붓는 짓이다. 왜?
저 너무 소란스러워서 잠시 들어와 봤습니다만, 아니 김 대표, 왜 물을 뒤집어 쓰고 있어?
어머, 저 회장님, 그게 아니고요. 저 형님이.
김 대표가 혹시 이분을 화나시게 했나? 제가 사과드리겠습니다. 설명도 드리죠.
설명은 무슨 설명? 이 염병을 노인네가 돈이면 단 줄 알아?
아유, 내 머리! 아유.
형님, 왜 이래요? 이거 놓으세요! 차라리 내 머리를 잡아. 이 양반 머리는 안 돼. 이거 가발이라고!
아니 무슨 여자가 이렇게 힘이 세?
내가 양갈비자리 혼자 든 세월이 얼만데 니까지 늙은이 하나 못 이길 것 같아? 님 그만하세요 좀. 이분이 어떤 분인지 내가 말했잖아요. 경찰서 전화 한 통이면 형님 당장 잡혀간다고요. 그래? 잘 됐네. 전화해봐 어디. 니들이 쪽팔리나 내가 쪽팔리나.
아유, 그만하시죠. 가발이.
몇 가닥 안 남은 머리카락마저 다 뽑아버리기 전에 당장 안 꺼져?
예, 갑니다요. 갈게요. 김 대표, 일처리 이런 식으로 할 거야? 깔끔하지 못하게. 투자 얘기는 없던 걸로 하지.
회장님, 회장님! 한 달 후.
형수님, 지금 무슨 소리를 하시는 거예요? 주리가 뭘 어쩌고 어째요?
동훈 씨가 서방님 많이 아낀 거 아시죠? 피 안 섞인 동생이지만 정말 친동생처럼 생각했다고요.
그게 지금 형수님 얘기랑 무슨 상관입니까?
어차피 가게 접고 조용히 살기로 한 거 맘 같아선 저도 모른 척하고 싶지만 형 생각해서 말해주는 거예요.
말이 돼요? 주리가 연예기획사 대표지 무슨 마담뚜라도 된단 겁니까?
이런저런 기업 회장님들한테 소속사 연예인들 스폰 대주는 일 하는 거 서방님 진짜 모르셨어요?
형수님 속상하신 건 알겠는데 괜히 제 아내 모함하지 마세요. 기분 더럽습니다.
알겠어요. 못 알아들을 거라고 예상은 했는데 그래도 제가 할 도리는 해야겠다고 생각해서 온 거니까 이만 갈게요. 이젠 그냥 연락 끊고 살죠.
바라던 바입니다. 제발요.
3년 후 연예기획사 대표 김모 씨가 대기업 회장들의 스폰서 브로커로 활동하면서 기업 회장들과 소속사 연예인들에게 수십억을 챙긴 혐의로 입건됐습니다. 김모 씨는 소속사 연예인들을 재벌과의 데이트 상대로 소개해 하룻밤에 최소 5억에서 10억까지 받아 챙긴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여보, 저 인간 내가 저럴 줄 알았다. 어떻게 사람의 탈을 쓰고 저럴 수가 있지? 아직도 저러고 살고 있었네. 다음 소식입니다. 맛집으로 유명한 양갈비집을 운영하던 자영업자가 몇 년간 새로운 양갈비 요리법을 연구해서 그 노하우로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여보, 보고 있어? 저거 나야. 나 인터뷰도 했어. 당신도 한번 봐봐. 인터뷰 잘했는지.
프랜차이즈 양심갈비의 대표와 미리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함께 보시죠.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양갈비 레시피를 연구하게 되신 특별한 계기가 있으실까요? 엄마가 양고기집을 하셨어요. 집이 가난해서 저도 고등학교 졸업하고부터 내내 엄마 일을 도왔고 결혼하고는 제 식당을 차리기도 했었는데요. 어느 날 세상에 다 싫어지는 일이 있어서 가게를 접고 여기저기 다녔습니다. 그러면서 다른 식당들을 다니시다가 다시 시작해야겠다 생각하신 건가요? 그런 셈이죠. 다른 식당들 음식을 먹다 보니까 이렇게 하면 좋은 고기 맛이 나겠다, 뭐 그런 것들이 생각나더라고요. 그래서 산으로 들어가서 양고기를 연구하셨다고요? 연구까진 너무 거창하고요. 어떻게 하면 양고기를 더 맛있게 만들 수 있을까? 그런 걸 그냥 좀 고민했죠. 그 말이 그 말인 것 같긴 한데요. 아무튼 제가 가장 감동을 받은 부분은 한부모 가정의 엄마들이나 생활이 힘든 여성들에게만 프랜차이즈를 내준다는 거였거든요. 그런 생각은 어떻게 하셨을까요? 다 그런 건 아니지만 혼자 사는 여성분들은 아무래도 경제활동을 하기가 어려운 분들이 많으시고 가끔은 이상한 시선을 받기도 하거든요. 저도 그랬고요. 그런 분들과 저와 같이 당당하게 자립할 수 있는 여건을 꼭 만들고 싶었습니다. 저도 그래서 프랜차이즈를 하나 내달라고 인터뷰 전에 살짝 부탁을 드렸더니 한사코 안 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앵커님은 대한민국에서 제일 잘 나가는 앵커인데요. 저희 양심갈비 프랜차이즈를 하시기엔 자격이 미달이십니다. 아름다운 여성, 양심갈비의 프랜차이즈 대표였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 후 들으셨다시피 저는 이렇게 연매출 500억이 넘는 프랜차이즈의 회장이 됐습니다. 이게 다 그 망할 동서년 덕분이라고 해야 할까요? 동서가 제 미모를 이용해 저를 팔아먹으려던 그 사건이 있은 후 세상 다 싫어서 가게를 접고 그동안 번 돈을 가지고 여기저기 다녔거든요. 그러다 인터뷰한 것처럼 가진 미천 다 끌어서 힘든 여성들과 함께하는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했고, 무엇보다 맛이 좋다는 소문이 나서 찾아주는 분들이 점점 많아졌죠. 동서는 온 세상에 얼굴 다 팔리고 지금은 깜빵에 들어가 있답니다. 제 말 귓등으로도 안 듣던 서방님이랑도 이혼했다고 전해들었네요. 저는 올해 전국에 프랜차이즈 10개를 더 늘리는 목표를 달성했고요. 내년부터는 해외 진출도 해보려고 열심히 공부 중이랍니다.